안녕하세요. 저희는 모파랑 20기입니다.
네, 저희 지금 외교부 앞에 와 있는데요. 선생님, 저희 외교부에 왜 왔죠?
저희는 오늘 국민외교 공감팩토리를 취재하러 왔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와!
박람회 엑스포란 무엇인가요? 인류 문명의 발전을 돌아보고 현재 인류가 직면한 과제 해결 및 미래의 발전 전망을 보여주는 행사입니다. 인류의 산업, 과학기술 발전 성과를 소개하고 개최국의 역량을 과시하는 장, 즉 경제문화 올림픽입니다. 왜 부산인가요? 첫째, 충분한 수요 기반입니다. 둘째, 편리한 교통 접근성입니다. 셋째, 풍부한 관광 자원입니다. 넷째, 대형 국제 행사 개최 경험입니다. 다섯째, 확실한 글로벌 전시 역량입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의 부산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디어, 혁신, 그리고 비전이 엑스포의 중요한 element가 되고 있습니다. 부산 엑스포를 통해서 꼭 실현될 수 있기를 지금 열망을 하고 있습니다.
차오르는 해와 수평선 저 너머 대화 저 멀리 들려오는 백고동 대화 하늘을 가로질러 나는 갈매기 Yeah, boogie on and on.
오늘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방탄소년단이 2030 부산 세계 박람회 홍보대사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네, 세계 박람회는 1851년부터 인류의 산업과 기술, 문화 발전을 주제로 다양한 국가가 참여해 이뤄지는 글로벌 축제인데요. 국가적으로 큰 행사에 홍보대사를 맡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2030년에 세계 박람회가 부산에서 열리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월드컵, 올림픽과 함께 세계 3대 행사를 개최한 7번째 국가가 된다고 합니다.
부산을 아우르는 역사의 스토리텔링들이 하나의 접합이 될 수 있는 현장이 되지 않을까 저는 기대합니다.
앞으로 부산이 BTS라는 그런 어떤 큰 셀러브리티의 어떤 영향력과 더불어서 함께 잘 어우러져서 유치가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엑스포가 정말 공공외교의 장인 만큼 대사님의 그런 강연은 정말 많은 저에게 도움이 되었고요. 대사님께서 오늘 강연의 마지막을 백범 김구 선생의 한없이 높은 문화의 힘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신 만큼 우리 엑스포가 성공적으로 개최가 될 수 있고 정말 공공외교의 장으로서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문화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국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상상보다 더 생생한 미래가 눈앞에 펼쳐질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인류의 삶을 혁신하는 과학기술의 진화. 그 중심에는 언제나 세계박람회가 있었습니다. 세계 170여 개 국가의 과학, 기술, 문화와 새로운 미래가 전시되는 경제, 문화올림픽 세계박람회. 2012년 여수엑스포의 성공을 바탕으로 이제 부산이 대한민국 최초로 가장 큰 세계 박람회에 도전합니다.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화이팅!
유치해 부산 2030 엑스포.
부산 엑스포 유치 기원합니다. 화이팅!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기원합니다. 화이팅!
부산 엑스포 화이팅! 가자!